그리고 또 하나는 다윗이 왜 마지막에 힘을 다했겠어요? 조금 있으면 이제 하나님을 뵙잖아요. 이 마라톤 할 때 마라톤 주자들은 저 앞에 이제 결승점이 보이잖아요. 어, 이 결승 라인이 보이게 되면 그동안 뛰어왔던 걸 안 바라보죠. 결승점 보고 무조건 힘을 다해 뛰지 않습니까? 이 신앙의 사람들이 야, 이제 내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구나. 이제 주님이 곧 오시겠구나. 그러면 그동안 살아왔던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남은 거 정말 잘해야 되는데 다윗은 조금 있으면 하나님 뵙게 되니까 마지막에 힘을 다해 뛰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보게 되면 여선지자 안나 얘기 나오죠. 나이 매우 늙었더라. 나이가 한 백오 세가 넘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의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지막에 더 잘하잖아요. 교회를 떠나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금식하며 기도하고 젊었을 때는 선지자로 봉사했고 마지막에 뭐냐면 기도로 봉사하잖아요. 비록 나이도 많고 늙었지만 저 여선지자 안나가 성전에서 조용히 기도하는 모습은 그걸 쳐다보던 많은 사람들에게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줬을 겁니다. 하, 나도 저렇게 기도하고 싶다. 젊었을 때는 말씀으로 그를 인도했고 백성들을 인도했고 나이가 들어서는 경건한 모습으로 기도하는 모습으로 사람들이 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도 이제 하나님 앞에 달려갈 길이 얼마 안 남았다 싶을 때 더 달려갔잖아요. 이제 마지막이니까. 허드슨 테일러가 선교하면서 그랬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자기 세간을 정리했다 그러잖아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제 마지막이니까. Perhaps today. 어쩌면 주님 오늘 오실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마지막에 정말 잘하려고. 신앙생활에 마지막에 잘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마지막에 잘하면 주님 만나게 되면 지난 건 추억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평소 신앙생활 잘 못했는데, 옛날에 잘 못했는데 요즘부터 신앙생활 잘합니다. 그러면 흔히 우리 교제하면서 그러잖아요. 야, 그때 형제 왜 그랬냐고. 에, 그때 참 전화도 안 받고, 어? 교제 나오려도 안 나오고 참 도망다니고 막 그랬다고. 이걸 그냥 추억처럼 또 막 얘기하잖아요. 왜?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지나간 건 다 묻힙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에 힘있게 신앙생활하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신앙생활 자기 가운데 잘못한 것도 있잖아요. 간음죄도 짓고 인구조사도 했고 있었지만 그 모든 건 하나님의 징계였고 하나님이 자기를 바꾸신 과정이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었습니다. 그걸 다 깨닫고 난 다음에는 이제 진짜 마지막을 잘해야겠다. 하나님이 뭘 원하셨겠습니까? 다윗이 이제 정말 마지막 잘하는 거 보고 얼마나 좋으셨겠어요. 왜? 그동안 그렇게 하나님이 교육하고 훈련시키고 바꿔놓으니까 너무 잘하니까 다윗이 마지막에 매우 늙었지만은 성전 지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레위인 준비하고 진짜 기쁘셨을 것입니다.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나님 마음에 딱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모았더라. 자, 이 부분은 어, 한 제가 한 오 분 정도는 좀 얘기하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다윗이 레위 사람을 모았잖아요. 어, 모으는데 왜 이렇게 레위 사람들을 모았을까? 레위 사람들이 너무 중요하다고 알고 있는 거예요. 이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정복한 땅을 분배했잖아요. 이 분배할 때 각 지파에게 분배해주면서 뭐라고 하느냐 하면 그 나나 땅을 나눠주면서 아직 그게 가나안 잔당이 있으니까 맞아 정복하고 그리고 그 땅을 일구고 농사를 지고 목축을 해라고 그 땅을 다 나눠줬어요. 그게 바로 요 땅입니다. 요단강을 중심으로 오른쪽에 세 개 지파, 나머지 지파 쭉 나눠주는데 여기 가만히 보면 레위 지파가 없어요. 즉 레위 지파에게는 하나님이 땅을 안 준 거예요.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할 그런 기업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 대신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에게 농사나 목축하지 말고 더 중요한 일을 맡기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아주 중요한 일이죠. 이랬습니다. 사십팔 개 성읍, 이 전국에 사십팔 개 조그만 먹고 살만한 땅만 주신 겁니다. 거기에 흩어져 가지고 뭐 하느냐 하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라고, 율법을 가르치라고, 하나님을 섬기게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의 백성이니까 이 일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레위 지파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어, 섬기는 자들로 이끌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왕으로 모시고 이끌어야 되는 겁니다. 그 이들은 자기들이 이 일을 하기 때문에 농사와 목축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지파가 십일조를 드리고 그걸 가지고 이들은 생활하게 했던 겁니다. 하나님이. 자, 근데 이 왜 이렇게 하셨냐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이 이제 흩어지잖아요. 모여있다가 전국에 딱 흩어지고 나니까 이 가나안하고 접촉을 이제 하잖아요. 본격적으로 접촉을 계속 흩어져서 하다 보니까 불안한 겁니다. 신앙적으로 너무 위험한 상태인 거예요. 잘못하면 가나안 사람하고 친근히 하다가 그들과 결혼도 하고 나중에 우상 숭배하고 타락하잖아요. 그래서 레위인은 흩어져 가지고 이들이 타락하지 않도록 말씀으로 잘 붙잡아야 됐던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고 이 가나안 사람은 다 무너졌잖아요. 자, 이스라엘 사람은 전부 다 타락하잖아요. 이 사사기 내용이 그거죠. 근데 사사기에 보게 되면 이십일 장까지가 있는데 이 사사기 후반부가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읽어보면 너무 이스라엘이 타락했죠. 우상 숭배하고 강간살인하고 토막 내가지고 시체를 전국에 보내가지고 나중에 동족 상잔이 벌어지잖아요. 가나안과 전쟁을 했더만 서로 열두 지파끼리 전쟁하잖아요. 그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사라질 뻔했잖아요. 육백 명 남자만 낳고 다 죽었지 않습니까? 보면은 이렇게 끔찍해가지고 성경 처음에 읽다 보면 사사기 그 뒷부분은 야, 읽으면서 되게 마음이 좀 불편하잖아요. 어떻게 이런 일을 하나? 근데 그 일 중심에 누가 있냐면 레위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장, 십팔 장까지는 뭐냐면 어, 이 베들레헴에 살던 레위인이 타락한 얘기를 하죠. 그가 한 사람 집에서 제사장을 하다가 나중에 단 지파가 한 집안의 제사장이 낫겠냐, 큰 지파의 제사장이 낫겠냐. 그래서 돈 주니까 제사장 하러 가잖아요. 우상 들고 완전히 타락한 걸 보여주죠. 그 다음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는 뭐냐면 에브라임 산지에 살던 레위인이 첩을 두죠. 근데 이 첩이, 첩이 도망가는 바람에 이 첩을 데려오는 과정에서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 강간하고 죽게 되죠. 그러자 이 레위인이 원수를 갚으려고 이 자기 첩을 열두 토막 시체를 토막 내가지고 전 지파에 뿌리니까 열두 지파 사람들이 열이 받아가지고 다 모였잖아요. 그 베냐민하고 전쟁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이 베냐민 지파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질 뻔했잖아요. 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 누가 있냐면 레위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사기 끝은 이렇게 끝나죠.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그 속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아, 무슨 얘기입니까? 이스라엘에 왕이 없는 거예요. 자기 좋은 대로 했다고 말이에요. 왜 이래 됐습니까? 하나님이 왕이시라고 가르치고 심어줘야 될 레위인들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떠나버렸던 거예요. 말씀을 가르쳐야 될 레위인도 타락해버렸고. 보면 지금의 이 레위인은 누구냐 하면 구원받은 사람 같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이 주님도 다윗이 레위인들 다 불러 모으는 것처럼 주님도 우리를 모두 불러 모으시죠. 구원으로 불러서 교회로 다 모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우리 각자 일을 주시고 서로 사랑하고 밖으로 복음 전하는 데 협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함께 봉사하고 함께 교제하죠. 교제라는 건 뭐냐면 참여하는 거잖아요. 교회 하는 일에 같이 참여하죠. 같이 봉사하고 같이 헌금하고 같이 고생하고 같이 말씀 듣고 그러면서 신앙이 쫙 자라잖아요.
그래야 밖으로 힘있게 복음을 전하잖아요. 자, 하나님이 그렇게 해놓으셨습니다. 근데 어, 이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고, 그 다음에 이 어두운 사, 세상 사람들을 주님 품으로 인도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그리스도인이 타락해버리면 세상의 구원은 사라지잖아요. 누가 전도해 줄 거냐고. 레위인이 무너지면 이스라엘 전체가 무너진 것처럼 구원받은 사람들이 타락하면 세상은 캄캄한 흑암이 되는 겁니다. 전도할 빛이 없어지잖아요. 이 레위인들은 성전에 모여가지고 힘을 받았습니다. 함께 모여서 교제도 하고, 함께 봉사도 하고, 함께 말씀 배우고, 그래서 돌아갈 때는 충만해가지고 그 받은 충만한 은혜를 백성에게 또 나눠줬잖아요. 우리도 교회에 함께 모여가지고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그 힘으로 밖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구원받은 사람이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세월을 아껴야 되는 겁니다. 시간 관리를 잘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요거는 좀 꼭 좀 말씀드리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충만을 받기 위해서 순서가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세월을 아껴서 세월을, 시간을 잘 투자하라 그 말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는 대로 시간을 들여야만 성령 충만이 이루어지고, 성령 충만이 이루어지면 육신도 이기고 전도도 할 수 있고 힘에 넘치게 주를 위해서 헌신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성령 충만하기 위해 가지고 시간을 하나님께 잘 드려야 됩니다. 교회와 말씀 있는 곳에 꼭 시간을 먼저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 스케줄 짤 때 말씀 있는 곳에, 교회 모임 있는 곳에 먼저 딱 배정하고, 그러면 성령 충만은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 이 보면 제가 처음에 오늘 유럽 교회들이 타락하고 무너졌다 그랬잖아요. 어, 유럽 교회가 왜 무너졌냐? 어, 너무 이제 잘 살게 된 거죠. 물질적으로 풍요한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가난하지 않으니까 헝그리 정신이 없으니까 어, 이제 점점 점점 세상적으로 되었죠. 근데 조금 더 들여다보잖아요. 물질이 풍요하면서 어떤 일을 벌어졌냐면 하나님께 시간을 안 드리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이 유럽이 왜 그 신앙이 무너졌냐면 이 주말 문화가 생겨버린 거예요. 이 유럽 사람들이 돈이 좀 생기고 여유가 생기니까 금요일 저녁부터는 놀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이 두 날을 완전히 자기의 노는 날로 딱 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밤부터 파티하잖아요. 그리고 토요일 날은 뭐 하느냐 하면 어, 피크닉도 가고 요트 타러도 가고 해변으로 가고 산으로 가고 취미생활하고 스포츠 경기 보러 가고 축제 참여하고 페스티벌 가고 일요일까지 쭉 지내다가 일요일 밤에 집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스페인 가보니까 해변가에 콘도하고 별장이 많더라고요.
왜? 주말 되면 거기 놀러 가려고. 그 주말만 됐다면 도로가 막 막히는 겁니다. 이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교회를 안 나오잖아요. 말씀 들을 시간이 없잖아요. 금요 성경 공부하면 없는 겁니다. 토요 성경 공부도 없는 겁니다. 주일도 안 나오는 겁니다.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희한하게 바뀌었습니다. 토요일 날 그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같이 나가서 지내는 것, 그게 아, 아버지가 잘하는 것, 이런 식으로 인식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나중에 아이가 완전히 망쳐버렸잖아요. 이 보면 이 미국의 청교도가 가서 세웠잖아요. 청교도들은 말씀을 생명처럼 생각했고 이 주일날 하루 종일 교회에 있었잖아요. 미국 가서 제일 먼저 한 게 교회부터 세우고 학교 세우고 집 세웠잖아요. 교회에서 함께 모이고 말씀 배우는 걸 너무 소중히 생각했습니다. 말씀 배우는 시간도 아주 길었죠. 이 보면 이 주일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토요일은 모든 가족이 일찍 잤잖아요. 토요일 아침에도 같이 가정 예배를 드리고 시간이 있으니까 같이 가정 예배도 드리고 그 토요일 같이 시간도 보내고 가족끼리 같이 보냈지만 그러나 노는 날이 아니었습니다. 이 토요일이 원래는 안식일이잖아요. 그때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으로 보냈습니다. 보면 시간을 함부로 쓰지 않았다고. 막 토요일, 일요일 막 그냥 흥청망청 그렇게 쓰다 보니까 나중에 아이들도 교회 안 나오는 겁니다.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이 보면 이 하나님께 물질 드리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시간을 바치는 거예요. 유럽 사람들이 헌금을 합니다. 시간을 안 내는 거예요. 시간 내가지고 말씀 듣고 주일 하루 종일 봉사하는 걸 싫어하는 겁니다. 이 보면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시간이 현저히 줄어들었죠. 어, 헌금은 송금하면 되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함께 교회 와서 교제하고 봉사하고 서로 울고 웃고 시간을 같이 못 내는 겁니다. 주일에 교회만 나와도 사실은 시간을 여기 내는 거니까 말씀도 듣고 봉사도 하고 같이 교제하니까 시간을 많이 들이니까 결국 마음도 움직이고 다 따라옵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께 시간 드리는 게 너무 약한 거예요. 이때가 진짜 위험합니다. 마귀가 틈을 탈 거 아니에요. 보면 스스로가 정말 이제는 아주 다잡아야 됩니다. 내가 이 시간을 하나님께 꼭 드려야겠다. 십일조를 드리는 것처럼 나의 시간을 꼭 하나님께 꼭 드려야겠다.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내가 하루에 철저하게 성경을 보고 말씀을 보고 내가 그동안 필요했던 말씀도 들어보고 철저히 아침 성경도 읽고 저녁 성경도 읽고 기도하고 내가 시간을 정말 하나님께 꼭 드려야겠다. 예전 같으면 수요일도 교회 오고 주일도 교회 오고 같이 또 주일 하루 종일 봉사했을 텐데 시간을 하나님께 많이 드렸는데 그러면서 또 성경 다 읽었잖아요. 지금은 뭐냐면 너무 약해져 버린 거예요. 이 보면 그러면서 시간을 엉뚱한 데 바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빠질 수도 있고 오락에 빠질 수도 있고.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 뭡니까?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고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가장 먼저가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 수요일하고 주일 말씀을 인터넷으로 보시던 어떻게 하든 간에 그 시간만큼은 경건하게 내고 매일 하루하루 하나님께 내가 시간을 드린다. 하나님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제일 먼저 만나고 싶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지금은 충분히 시간을 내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과 접촉이 돼야만 세상 이길 수 있잖아요. 이 믿음의 위인들이 이거 한번 보십시오. 다윗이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새벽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사오며 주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내 눈이 야경이 끼기 전에 깨었나이다. 새벽전에 부르짖으며 빨리 일어났잖아요. 기도했고 주의 말씀을 바랬으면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내 눈이 야경이 끼기 전에 깨었나이다. 빨리빨리 일어나가지고 하나님부터 만났습니다. 사랑하는 분을 제일 먼저 만나고 싶어 했잖아요. 우리가 보면 주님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아가서 이 장에도 바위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세상과 구별되어 있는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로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하나님께 얼굴 보여드리는 게 뭡니까? 예, 성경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곧 성경이니까 성경 보고 목소리 들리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시간을 딱 바치는 것. 기도하려고 하나님께 얘기할 때 하나님 너무 좋아하고 성경을 펼칠 때 하나님 날 바라보시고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게 되면 포도원 흐는 작은 여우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마음의 포도원, 사랑의 포도원인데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 대한 사랑이 들어온 걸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시간을 반드시 하나님께 바쳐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스스로 시간을 하나님께 꼭 내지 않으면 얼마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신앙이. 그래서 오늘 조금 길었지만은 아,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들 좀 더 이렇게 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예, 또 귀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